아직도 이런 부패 범죄자가 있단 말이야. 빨리 가자.
아이고, 어조사님. 야, 빨리 빨리 뭐하노? 빨리 해라.
뒤처리 확실하게.
아이고, 아이고.
어, 나다.
팀장님, 사이버수사대 김지영입니다. 지금 빨리 2회실로 올라가셔야 될 것 같아요.
이것들이 이거 어디 안 가네, 진짜.
알았어. 빨리 갈게. 아, 그래, 그래. 어, 그래, 나다. 뭘 그렇게 쳐다봐, 정중게. 응? 거기서, 거기서. 계속 도망가보지, 그래.
너 뭐야, 이씨.
널 잡으려는 청년돌이다.
너
또, 어이구. 아유, 겁난다. 이 주먹은 널 죽이려고 하는 건데.
사라져 청령!
사라져라. 부패, 뇌물, 청탁.
안, 안, 과,
반, 리.
청렴!
청령, 청령,
청렴! 부정부패, 로그아웃! 청렴, 로그인! 야! 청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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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청렴!